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유일한 경제TV입니다. 자, 제가 이제 화면에 이렇게 기사 하나 띄워놨는데 뭐 낯익은 이름이 보이죠? 네, 유일한 기자. 네. 고삐 풀린 망아지 자사주로 피멍드는 우리 계좌, 소각이 안 되면 시총에서 배제하자, 이런 제목인데요. 제가 다음 주에 이 기사를 보면서 우리나라만 유독 자사주가 아주 말 그대로 본궤도를 이탈한 이런 문제를 한번 제가 심층적으로 진단하고 대안까지 제시해보는 시간을 가질 테니까 주말에 가족들하고 한번 프린트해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상장사를 사랑한 상장사 시간에는 그래서 유튜브 말씀드렸는데, 막 이제 언택트 시대는 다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혼자 이렇게 보잖아요. 이렇게 언택트 시대 누구랑 같이 이제 모여서 노는 게 아니라. 그럼 가장 피곤한 이 우리 신체 기관이 어디예요? 눈이잖아, 눈. 그래서 눈을 보호하는 렌즈를 만드는 회사, 아주 그 기능성 렌즈 만드는 회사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아주 소외되어 있는 회사, 네, 왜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주말을 이용해서 제가 삼영무역하고 동서 준비했습니다. 어? 동서가 상장사 투자하나? 역시 촉이 좋으세요. 삼영무역하고 동서는 어떤 공통점이 있냐? 그 일종의 자회사가 아주 괜찮다. 또 하나. 그래서 돈이 엄청 많은데 상장사 투자가 없다. <laughs> 네, 일반 상장사 투자가 없다. 약간 역설적으로 제가 오늘 뽑은 거예요. 삼영무역 이제 나중에 어떤 회사인지도 계속 말씀을 드릴 텐데, 이렇게 대주주 현황 이승용 회장님 비롯해서 여기 이제 오봉균 뭐 계열사 대표도 보이네요. 옛날에 제가 이분하고 좀 일도 같이 하고 그랬었는데, 뭐 제가 말씀드렸죠. 뭐 하여튼 우량한 회사들은 이렇게 대주주 지분이 50% 전후로 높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자사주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삼영무역 4% 가지고 있습니다. 삼영무역을 볼 때 약간 어떤 회사인지는 뭐 다 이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아마 그 자동차 내장재, 외장재 하는 그런 그 밑에 자회사도 있고, 또 뭐 화학 쪽 이렇게 특화된 그런 자회사도 있고, 한국 큐빅, 예, 코스닥인가요? 예, 상장사도 있습니다. 예. 여기도 이제 그 자동차 쪽, 그 외장재 쪽일 거라 아마 한국 큐빅이 아닌가요? 예. 자, 그런데 삼영무역은 이 관계사 에실로 코리아를 꼭 봐야 됩니다. 주주 구성 보겠습니다. 에실로 룩소티카라는 세계 1위 안경 렌즈 만드는 회사입니다. 요새는 이 렌즈도 이런 단순한 뭐 유리 렌즈, 플라스틱 렌즈가 아니라 온갖 뭐 자외선 보호, 무슨 뭐 차단, 뭐 기능성 렌즈가 엄청 많이 이제 발달하고 있잖아요. 가격이 무지 비쌉니다. 다초점 렌즈 이런 거요. 하나 하려면 200만 원 듭니다. 렌즈, 야, 그거 사양산업 아니야? 예, 천만의 말씀이죠. 안경을 써보신 분들은 알아요. 자, 여기가 50%, 삼영무역이 49.8%. 제가 뭐 새로운 얘기 아니에요. 그렇다고 없는 얘기도 하는 것도 아니고. 자, 올 초에 주총 때 달튼이라는 회사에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이제 그 펀드 회사인데 외국계 투자자가 주주 제안했어요. 야, 당신들 이사회 거버넌스 마음에 안 들어. 또 나오잖아요. PGR. 거버넌스가 글로벌 스탠다드에 한참 못 미쳐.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를 뽑을래. 별도로 주주 제안한 거예요. 물론 안 됐어요. 그 과정에서 가까이에 있는 모 운용사에서 오히려 사측에 투표를 하는 바람에 그 달튼이 제안한 그 감사 선임이 부결됐다. 이런 기사도 났어요. 예. 쉽지 않죠. 예. 느낌이 오시죠? 자, 달튼을 비롯한 일반 주주들의 주장은 그거예요. 돈은 잘 버는데 주주환원 정책이 완전히 빵점이다. 이게 참 재밌어요. 자, 에실로 코리아의 50% 가지고 있는 에실로라는 회사는 에실로 코리아가 이제 500억 버나 봐요, 연간에. 한 250억 가져갈 거 아니에요? 그거를 거의 다 배당한대요, 주주들한테. 근데 삼영무역도 한 250억 가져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실로처럼 똑같이 배당하는 게 맞잖아요. 대단히 급전이 필요하거나 그런 게 아니면 배당을 웃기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이게. 이러니 주가가 올라요, 안 올라요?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런 게 참담한 현실이다 이거예요. 참담한 현실이다. 그럼 이런 현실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말씀을 계속 해야 됩니다. 계속. 많이 퍼뜨려 주시고 좋아요, 구독 막 눌러주시고 막 퍼뜨려 주셔야 돼. 퍼날르기. 그 다음에 기사 보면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파트너인 에실로는 막 완전히 주주환원이야. 돈 들어오면 다 배당 막 이렇게. 근데 파트너인 삼영무역은 창고에 싹 쌓아놔. 그냥 쌓아놓는 거예요. 다르죠. 느낌 다르죠?
1,800억 규모, 그러니까 2,000억 상당의 현금 가지고 현금, 순현금. 이거 시가총액이 2,500억 안 될 거예요. 근데 순현금이 1,800억이야. 어? 막 2,000억 되는 거예요. 토지도 막 1,000억대 육박해요. 어? 순이익도 매년 300억이야. 근데 시가총액이 한 2,500억 되나? 강상구 PD 한번 검색해 보세요. 안 올라, 주가가. 왜? PGR의 문제 때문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려요. 오를 만한 주식을 제가 뭐 이렇게 막 추천해 드리는 게 아니라, 네, 삼영무역.
삼영무역 말씀. 시총 2,650억에.
예, 조금 올랐네요. 조금 올랐어요. 제가 이거 오른다는 얘기가 아니라 왜 안 오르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나중에 이 주식이 오르든지 말든지 뭐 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관점입니다. 자, 뭐 거짓말이 아니잖아요. 자, 유동자산, 당좌자산이, 오, 당좌자산 뭐야? 은행 예금이에요. 2천억. 당좌자산 2천억. 게임 끝났죠 뭐. 은행 예금 2천억이야. 도대체 어떤 회사길래. 그랬더니 뭐 투자자산 다 합치니까 5,300억이 자산 총계고, 부채가, 야 참, 당좌자산이 2천억인데 부채 전체가 얼마야? 1,120억이에요. 이거는 진짜 이렇게 회사를 운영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뭐 잘한다고 볼 수는 없어요. 너무 자본 효율성이 떨어진다. 자본의 가성비가 떨어진다. 그냥 돈 쟁여놓고 있는 거죠. 이익잉여금 3,400억. 그냥 뭐 그냥 숫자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그 순자산은 마다 4,152억. 그러니까 아까 시가총액 대비 PBR은 0.5. 뭐 그냥 뭐 딱 답 나와요. 그냥 답 나옵니다. 근데 왜 안 오르는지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3분기까지 287억 당기순이익. 에실로 코리아 연간 그냥 250억 쪽쪽 들어와요. 쪽쪽. 쪽쪽 들어오면 그 돈이 어디로 가? 누구한테 가야 돼? 뭐 투자도 하고 남는 돈 어디로 가야 돼? 주주들한테 가야 되잖아. 주주들한테. 안 가. 거기서 막혀버려. 주가가 안 가는 거죠. 너무 쉬운 얘기잖아요. 왜 우리만 그럴까? 에실로는 다 배당한다는데. 답답한 얘기죠. 답답한 얘기. 계열사 현황 뭐 제가 보겠습니다. 한국큐비 차 내장재, 삼환산업 차 외장재, 에실로 코리아 렌즈. 강 PD, 저 우리 투자자들 테마주 좋아하잖아.
네, 그쵸.
코로나19의 실질적인 수혜주가 뭐다? 이 렌즈 산업이다. 렌즈. 다 유튜브만 보고 있잖아. 차 안에서도, 지하철 안에서도, 사무실에서도, 걸어다니면서도. 눈, 아니 그러니까 눈이 어떻게 돼?
디스플레이 아니까 디스플레이.
눈이.
아,
언택트를 모두 연결하는 게 뭐야? 디스플레이잖아. 강 PD 말대로. 막 이런 막 빛. 눈이요. 제가 볼 때 인류의 눈이 맛이 갈 것 같아. 인류의 눈이.
저는
예. 인류의 눈이 맛이 간다니까. 그러면 이런 렌즈 회사들이 성장성이 있어 없어요? 이게 실질적인 성장성이 있는 거지. 근데 그런 거는 그러니까 투자자들도 똑같은 책임이 있는 거야. 절반의 책임은 투자자한테 있는 거야. 이런 거 막 찾아, 그러니까 내실이 있는 그런 기업들한테 막 들어가가지고 왜 이게 주가가 이 모양일까? 왜 PGR이 저 모양일까? 막 이런 거를 막 고민하고 막 이렇게 바꿔보려고 애를 쓰고 그러면서 주주가 돼가지고 오래 동행하면서 성과를 공유하고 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아유 바이오주가 좋더라, BBIG가 좋더라, 아유 테슬라가 올라, 이런 에휴 진짜 이런 진짜. 케미그라스라는 회사, 에실로 코리아가 100% 출자한 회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조인트 벤처가 돈이 많으니까 그거 가지고 또 출자해가지고 또 이제 저 케미글라스, 느낌 오죠? 케미글라스 또 만든 거야 또 하나. 한국 규빅이 네, 100% 출자한 네, 삼신화학 아까 말씀드렸죠. 네, 삼신화학, 네. 삼한산업 차 외장재, 한국큐빅은 차 내장재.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그러니까 중견기업이지만 이게 계열사들이 또 막 드글드글해. 근데 이 가치가 잘 반영 안 돼. 왜? 숨기니까. 다 숨기니까. 자, 이제 아시아 많은 사람들이 알아요. 삼영무역 하면 에실로 코리아. 근데 10년 동안 물려 있어. 왜? PGR의 문제로. 왜? 파트너사인 에실로는 돈을 벌면 배당을 줘. 다시 한번. 근데 파트너사인 한국의 삼영무역은 돈을 벌면 금고로 가. 배당 잘 안 줘요. 이게 배당 조금 줄 거예요 아마. 내가 알고 있어요. 이거 배당 많이 안 줍니다. 그런데 나 이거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분 혹시 아시는지 지금 5% 지분공시 띄워놨잖아요. 삼영무역을 5% 이상 사가지고 지분공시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계속. 이중홍 씨. 야, 41년생이세요. 41년생. 꽤 나이가 이제 드신 분이세요. 근데 연락처가 엘캠인가? 보겠습니다. 아, 엘컴이라는 회사예요. 보니까 이중홍 씨도 추정컨대 회장님이세요. 회장님. 근데 지분이 무려 7%. 계속 늘고 있어요. 제가 이분을 잘 몰라서 컨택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엘컴이라는 회사도 막 검색하고 그랬는데 잘 모르겠더라고. 그래서 물론 이제 막 강 PD가 빨리 해야 된다 그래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가 <laughs> 취재를 다 못했습니다만 하여튼간에 네, 농담인데 그냥 진담처럼 받아주세요. 네, 자, 그래서 이중홍 씨에 대해서 직간접적으로 아시는 분 있으면 뭐 우리 저 댓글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41년생 되신 분이 회장님으로 추정되는 분이 지금 7% 지분공시 단순 투자, 예, 계속 사고 있어요.
할 정도면 뭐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아까 얘기한 그 삼영무역의 회장님하고는 이렇게 좀 이렇게 친인척 관계가 아니다 제가 들었어요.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제3자가 지금 지분 공시해가면서 계속 지분을 늘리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야망.
근데 이제 말씀드렸지만 건실한 회사들은 다 대주주 지분이 많아요.
그렇죠.
이게 지분 경영권을 빼뜨릴 수 없다니까. 그거는 다 그냥 엄살이에요, 엄살. 뭐, 주총 가서 표대결 하면 게임이 안 됩니다. 자, 삼영무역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우리 강 PD?
딱히 없습니다. <laughs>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동서. 동서.
많이 올랐더라고요.
어? 올랐어?
그 아까 차트 보니까는 많이 올라 있던데요.
동서가?
아니, 오늘 하루만이 아니라
예. 네.
동서 차트를 아까 봤는데 제가 이거 꽤 많이 갔네 이런.
진짜로요?
예. 요새 뭐 며칠 안 됐네요. 아, 이거 월봉이구나.
네.
일봉으로 봐도 지금 4월 이후에 지금 4월에 16,000원 하던 게 지금 32,000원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분 많고 자산 많고 대주주 지분 많고 자산 많고 현금 많고 우리가 얘기하는 뭐 상장사로 상장사에 나온 애들 선수들한테 뭔가 순환매가 오긴 왔나 보다, 그죠? 예. 자, 동서는 삼영무역하고 뭐가 똑같아요? 삼영무역은 B2B라는 측면에서 많이 달라요. 물론 이제 그 안경 렌즈는 B2C지만, 물론 이제 근데 이제 뭐 직접 거래하는 거는 이제 여러 가지 대리점일 테니까 B2B죠. 정확히 얘기하면. 그런데 동서는 뭐냐? B2C. 뭐야 뭐 이거. 제가 또 일자부터 센스 있게 또 하나. 동서식품. 요거.
그렇죠.
예. 그 커피, 일회용 커피, 그 다음에 요 티백, 이런 거. 요거 동서식품 현미록차예요. 자, 아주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정도로의 아주 그 우수한 자회사가 있다. 그 다음에 아주 그 뭐 현금이 많다. 그리고 뭐 그런데 상장사 투자는 빵이다. 뭐 이런 거 공통점이 있어요. 차이점은 B2C, B2B 이런 차이점이 있는 거고. 동서 보겠습니다. 김상훈 회장님 아직도 지분이 18% 가까이 되네요. 네, 많이 넘어간 걸로 아는데 물론 일대 주주는 바뀌었어요. 김석수 그 대표죠. 내가.
아드님인가요?
네, 아마 아드님으로 합니다. 이게 뭐 저 증여 쭉쭉쭉쭉쭉 하고 있고 아드님인지 하여튼 이제 특수관계인이에요. 한 식구. 자, 막 특수관계인 합치니까 지분율이 어떻게 돼요? 67.6%. 그러니까 멀쩡한 회사는 지분율이 다 이게 50% 넘어. 예. 자, 아시겠죠? 동서 뭐 어렵지 않잖아요? 자, 보겠습니다. 타법인 출자. 동서식품 방금 보여드렸죠? 동서식품.
우리가 롯데칠성, 롯데제과를 무시하면 안 됐듯이 옛날에 롯데칠성, 롯데제과 야 뭐 사이다 만들어가지고 뭐 얼마나 뭐 껌 팔아가지고 얼마나 아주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후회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죠. 티백, 일회용 커피 이거 무시했다가 지금 큰 코 다친 사람들 많아요. 동서식품 지분이 50%예요. 딱 50%. 이게 장부가가 5,650억 돼요. 이 하나만. 네, 엄청나네요. 동서식품 보니까 오, 당기순이익이 1,700억. 그러니까 이 하나만 해도 얘기가 사실 끝나는 거야 그냥. 예? 그런데 유지, 물산, 음료, 어우, 뭐 그냥 뭐 어마어마해요. 돈이 얼마나 많든지 보겠습니다. 이건 다 뭐예요 이거? 그냥 은행에다가 예금 든 거야, 예금.
어,
예금 적금. 다 적금 찾았다가 다시 들고 막 이런 거예요. 100억 넣고 50억 넣고 150억 넣고 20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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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억 뭐 막 쭉쭉쭉 넣는 거야. 돈이 많으니까 그냥. 은행 예금이라. 은행 예금으로 수협, 농협, 수협 뭐 이런 거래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수협 은행에 예금을 많이 하네요, 보니까. 꽤 많이 합니다. 그냥 뭐 예금했다면 100억, 200억이야 그냥.
어.
돈이 얼마나 많으면. 참. 오, WM 뭐 이런 거 특정금전신탁도 뭐 그냥 뭐 넣었다 뺐다 하는 거죠. 뭐 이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야, 대단합니다. 그죠? 이런 회사들. 근데 다른 상장사 투자는 빵이야. 빵. 자, 아마 이 동서도 알면 뭐 모를까 되게 이제 보수적인 경영을 하는 걸로 유명해요. 사실상 무차입 경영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현금이 막 너무 너무 많아가지고, 예. 뭐 두말하면 잔소리다. 이런 얘기예요. 자, 오늘은 이 시간에는 이제 상장사를 사랑한 상장사 시리즈 중에서 아주 예외적으로 정말 <laughs> 상장사 투자를 안 하는 아주 현금 많은 그런 상장사, 그러면서도 PGR의 문제가 있어서 네, 뭐 수년간 주가가 짓눌려 있는 이런 상장사 삼영무역하고 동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좀 많은 좀 댓글 좀 달아주시고, 지금 막 지난 시간에 했잖아요. 막 한전이 막 뿡뿡뿡 날아가고 있잖아요. 지금 한전이 날아간다는 거 이게 이제 완전히 지금 이게 이제 초승달인지 이게 시작인지 어딘지 몰라요 우리가. 예, 막 뿡뿡뿡 댓글 달아주시고 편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